중국까지 울린 한국 해경의 희생 이야기. 인천 옹진군 갯벌에서 칠십 대 중국인을 구하다 숨진 한국해양경찰 고 이재석 경사의 이야기야. 구월 십일일 중국인 어씨가 밀물에 휩쓸려 조난당했어. 이 경사는 자신의 구명조끼를 중국인에게 건네고 함께 헤엄쳐 탈출을 시도했지만 끝내 돌아오지 못했지. 중국 에스엔에스 웨이보에서는 한국 해경이 중국인을 구하다 사망이라는 해시태그가 실시간 검색어 일 위를 기록했어. 댓글에는 진정한 영웅이다, 한국에 좋은 사람들이 많다 라는 찬사가 이어지고 있어. 신화통신까지 긴급 보도하며 중국 정부도 공식 애도를 표했어. 한중 양국 국민의 마음을 울린 이 희생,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해? 댓글 달고 구독, 좋아요 눌러라. 오늘 뭐 떴어? 궁금할 땐 오늘 이슈 이슈.